어느 날 갑자기 세상이 멈춘다. 평생을 함께한 그 사람이 더 이상 곁에 없다는 현실 앞에서 우리는 길을 잃는다. 오십 년을 함께 산 부부가 있었다. 남편이 떠난 후 아내는 매일 아침 두 개의 컵에 커피를 타곤 했다. 습관이라는 게 얼마나 깊숙이 몸에 밴 것인지 그때 알았다고 했다. 빈 컵을 바라보며 하루를 시작하는 일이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다고. 오늘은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낸 분들이 반드시 해야 할 다섯 가지 행동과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 이것은 단순한 조언이 아니라 남은 인생을 온전히 살아내기 위한 필수 여정이다. 절망의 끝에서 희망을 발견한 사람들의 진짜 이야기가 들어있다. 첫 번째, 슬픔을 충분히 애도하라. 울어도 된다. 아니, 울어야 한다. 우리 사회는 슬픔에 대해 너무 성급하다. 이제 그만 털고 일어나야지. 고인이 저 세상에서 속상해할 거야. 이런 말들이 얼마나 폭력적인지 모른다. 슬픔에도 때가 있고 순서가 있다. 마치 상처가 아물어가는 과정처럼. 한 분이 그러셨다. 남편을 떠나보낸 후 일 년 동안의 변화를 이렇게 기록했다고. 처음 삼 개월은 분노였다. 왜 나를 혼자 두고 갔어? 밤마다 베개를 주먹으로 때리며 소리쳤다. 그 다음 삼 개월은 자책이었다. 내가 더 잘했어야 했는데. 매일 만약에라는 단어와 씨름했다. 그 다음 삼 개월은 공허함이었다. 화낼 힘도 후회할 에너지도 바닥났다. 그냥 텅 비어 있었다. 마지막 삼 개월에서야 조금씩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이제 정말 혼자구나. 이 모든 과정이 필요했다. 하나도 빼먹으면 안 되는 과정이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 있다. 슬픔의 질이다. 건강한 슬픔과 독성 슬픔은 다르다. 건강한 슬픔은 흘러간다. 파도처럼 밀려왔다가 빠져나간다. 하지만 독성 슬픔은 고여서 썩는다. 건강한 슬픔은 추억을 품는다. 그때 참 좋았지. 당신과 함께해서 행복했어. 이런 마음이다. 하지만 독성 슬픔은 원망을 품는다. 왜 나만 이런 고생을 해야 해? 세상이 불공평해. 이런 마음이다. 법정 스님의 말씀이 떠오른다. 눈물은 마음의 때를 씻어내는 감로수이다. 진짜 눈물은 씻어낸다. 아픔을 씻어내고 원망을 씻어내고 마침내 고마움만 남긴다.
애도에는 의식도 필요하다. 장례식만이 의식이 아니다. 당신만의 작별의식을 만들어 보라. 어떤 분은 남편이 좋아하던 노래를 매일 틀어놓고 함께 차를 마셨다. 어떤 분은 남편의 옷을 하나씩 정리하면서 그 옷에 담긴 추억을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이 셔츠 입고 우리 딸 결혼식에 갔었지. 이 바지는 내가 사준 거네. 추억을 버리려 하지 말라. 어떤 사람들은 아픈 기억을 지우려고 사진을 치우고 물건을 정리한다. 하지만 그것은 당신의 절반을 지우는 것과 같다. 대신 추억을 새롭게 바라보는 법을 배워야 한다. 그때 참 행복했는데가 아니라 그런 행복을 누렸구나로. 과거를 그리워하는 것에서 과거를 감사하는 것으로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될 것이다. 슬픔의 바닥에는 사랑이 있다는 것을, 슬픔은 사랑의 다른 이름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사랑은 죽음으로도 끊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애도에는 정해진 기간이 없다. 어떤 사람은 일 년이면 충분하고 어떤 사람은 오 년이 걸린다. 그런 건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당신이 당신의 속도로 슬퍼할 권리가 있다는 것이다. 다만 기억해야 할 것이 하나 있다. 애도는 끝을 향해 간다는 것. 슬픔의 바닥까지 내려가야 다시 올라올 수 있다. 두 번째, 몸과 마음의 건강을 지켜라. 슬픔은 몸을 망가뜨린다. 이것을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 의학적으로 타코츠보 심근병증이라는 게 있다. 일명 부러진 마음 증후군이다. 극심한 스트레스나 슬픔으로 인해 심장 근육이 일시적으로 약해지는 병이다. 배우자를 떠나보낸 후 일 년 이내에 남은 배우자의 사망률이 급격히 증가하는 이유 중 하나다. 슬픔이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심장에 무리를 주고 몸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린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의식적으로 자신을 돌봐야 한다. 이기적으로 보일 정도로 먼저 먹어야 한다. 이게 생각보다 어렵다. 혼자 먹는 밥이 맛있을 리 없다. 입맛도 사라지고 요리할 기운도 없다. 그래도 먹어야 한다. 거창한 요리를 할 필요는 없다. 간단한 죽이라도 따뜻한 국물 하나라도 챙겨 먹어라. 몸이 굶주리면 마음도 더 약해진다. 잠도 중요하다. 슬픔은 잠을 앗아간다. 밤이 되면 더 외롭고 생각이 많아진다. 침대에 누우면 옆자리의 빈 공간이 너무 크게 느껴진다.
한 분은 이렇게 해결했다고 한다. 남편이 쓰던 베개를 안고 잤어요. 남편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다른 사람들이 보면 이상하다고 할 수도 있지만 이분에게는 꼭 필요한 일이다. 잠이 오지 않으면 억지로라도 누워 있어라. 몸이 쉬어야 마음도 쉴 수 있다. 필요하면 의사와 상담해서 수면제 처방을 받는 것도 방법이다. 운동도 해야 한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어도 된다. 집 앞을 한 바퀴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부처님의 가르침 중에 사념처라는 게 있다. 몸의 느낌을 관찰하고 감정을 관찰하고 마음을 관찰하는 수행법이다. 특별한 명상이 아니어도 걸으면서 자신의 호흡을 느끼고 발걸음을 의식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안정된다. 건강검진도 받아라. 슬픔 속에서는 몸의 신호를 놓치기 쉽다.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고 작은 이상이라도 무시하지 말라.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을 책망하지 말라는 것이다. 내가 더 잘했어야 했는데 이런 자책은 독이다. 당신이 최선을 다했다는 걸 인정하라. 완벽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 순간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다. 몸을 돌보는 것은 죽은 이를 잊는 게 아니라 죽은 이가 사랑했던 당신을 지키는 일이다. 그리고 남은 인생을 제대로 살아내기 위한 기초 작업이다. 세 번째, 홀로서기를 준비하라. 이제 혼자서 해야 할 일들이 있다. 피할 수 없다면 배워야 한다. 부부란 서로의 영역이 나뉘어 있는 경우가 많다. 남편은 바깥 일을, 아내는 집안 일을, 혹은 그 반대일 수 있다. 한 사람은 돈 관리를, 다른 한 사람은 살림을. 그런데 한 사람이 떠나면 그 빈자리를 모두 혼자 메워야 한다. 경제적인 문제부터 정리해야 한다. 통장이 어디 있는지, 보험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연금은 언제부터 나오는지. 배우자가 살아있을 때는 몰랐던 일들이 갑자기 내 앞에 놓인다. 한 분이 그러셨다. 남편이 모든 걸 다 해줬어요. 은행 일, 세금 신고, 보험료 납부까지. 그런데 남편이 떠나고 나니 저는 우리 집 통장이 몇 개인지도 모르더라고요. 처음에는 한심했어요. 그런데 하나씩 배우다 보니 별로 어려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배우는 건 어렵지 않다. 모르면 물어보면 된다.
은행에 가서 직원에게 설명을 듣고 동사무소에 가서 필요한 서류를 받으면 된다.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다. 요즘은 자녀들이 도와주는 경우도 많다. 하지만 너무 의존하지는 말라. 기본적인 것은 스스로 할 수 있어야 한다. 자녀들에게도 자신에게도 그게 좋다. 집안일도 마찬가지다. 평생 요리를 안 해본 남편이 갑자기 혼자 밥을 해 먹어야 하고 평생 바깥 일을 안 해본 아내가 갑자기 은행 업무를 봐야 한다. 한 분은 칠십삼 세에 처음으로 라면을 끓여봤다고 한다. 아내가 해주던 밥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때야 알았어요. 라면 하나 제대로 끓이는 것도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어요. 하지만 하나씩 배우니까 재미있더라고요. 이제는 간단한 요리는 다 할 수 있어요. 하나씩 배워나가면 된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서툴러도 괜찮다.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진다. 그리고 새로운 걸 배우는 과정에서 성취감도 느낄 수 있다. 새로운 일상 루틴도 만들어야 한다. 부부일 때의 루틴은 더 이상 맞지 않는다. 혼자만의 리듬을 찾아야 한다. 어떤 분은 남편이 떠난 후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서 라디오를 듣는다고 했다. 남편과 함께 있을 때는 티비를 봤는데 혼자 있으니 라디오가 더 좋았고 또한 진행자의 목소리를 들으니 덜 외롭다고 했다. 또 다른 분은 저녁마다 산책을 하기 시작했다. 아내와 함께 있을 때는 저녁에 티비만 봤는데 이제는 동네 한 바퀴를 돌면서 이웃들과도 자연스럽게 인사하게 되고 계절의 변화도 느낄 수 있어서 좋다고 했다. 중요한 건 의존에서 독립으로 가는 것이다. 물론 누군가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 법정 스님은 혼자 있을 줄 아는 사람이 진정 자유로운 사람이다 라고 하셨다. 혼자 있는다는 건 외롭다는 뜻이 아니라 누구에게 의존하지 않고도 온전히 설 수 있다는 뜻이다. 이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특히 오랫동안 의존적인 관계에 있었다면 더욱 어렵다. 하지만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이다. 그리고 해낼 수 있는 일이다. 한 분이 이런 말을 했다. 아내가 떠나고 처음 일 년은 정말 힘들었어요. 밥 한 끼 먹는 것도 빨래 하나 하는 것도 서투르고 답답했어요. 그런데 지금은 혼자 사는 게 편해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오히려 자유로워요. 홀로 썩이는 외로움과는 다르다.
홀로서기는 자립이고 성장이고 새로운 발견이다. 네 번째, 새로운 관계를 맺어라. 외로움은 슬픔을 배가시킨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존재이다. 배우자를 잃으면 사회적 관계도 급격히 줄어든다. 부부 단위로 만나던 사람들과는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혼자 나서기가 어색해진다. 그렇게 점점 고립된다. 하지만 고립은 치명적이다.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우울해지고 우울해질수록 사람을 더 피하게 된다. 악순환이다. 그래서 의식적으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만들어가야 한다. 가족부터 시작하라. 자녀들, 형제자매들과 자주 연락하고 만나라. 괜찮다고 혼자 버티지 말고 도움이 필요할 때는 도움을 요청하라. 하지만 가족에게만 의존하지는 말라. 가족도 각자의 삶이 있다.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면서 서로를 배려하는 관계가 건강하다. 친구들과의 관계도 중요하다. 오랜 친구들에게 연락해보라. 시간이 지나면서 소원해진 사람들이 있을 테지만 진짜 친구라면 언제든 반가워할 것이다. 새로운 사람들과도 만나야 한다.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찾아보라. 혼자서는 이해할 수 없는 마음을 그들은 너무나 잘 안다. 요즘은 다양한 모임이 있다. 배우자를 잃은 사람들의 자조 모임, 독거노인 프로그램, 취미 활동 모임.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나가보면 비슷한 사람들이 많다는 걸 알게 된다. 한 분은 남편을 떠나보낸 후 서예를 배우기 시작했다고 한다. 처음에는 시간이나 때우려고 갔는데 거기서 만난 선생님과 동료들이 제이의 가족이 되었다고 한다. 일주일에 세 번씩 만나는데 그날만 기다려진다고 했다. 봉사활동도 좋은 방법이다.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면서 자신의 처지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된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느낌이 삶의 의미를 준다. 한 분은 독거노인 도시락 배달 봉사를 하고 있다고 한다. 처음에는 자신이 도움을 받는 입장이라고 생각했는데 오히려 그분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게 기뻤다고 한다. 자신보다 더 외로운 분들이 많았다고도 하셨다. 종교 활동도 고려해 볼 만하다. 신앙이 있든 없든 종교 공동체는 따뜻한 위로와 실질적인 도움을 준다. 다만 주의할 점이 있다. 새로운 관계를 맺는다고 해서 죽은 배우자를 잊어야 한다는 건 아니다. 죽은 이의 자리는 그대로 두고 새로운 자리를 만드는 것이다. 우리는 모두 상호의존적 존재다.
혼자서는 살 수 없고 관계 속에서만 온전해진다. 새로운 관계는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기회이기도 하다. 사람은 혼자 살 수 없다. 관계 속에서 치유되고 관계 속에서 다시 살아난다. 다섯 번째, 삶의 의미를 다시 찾아라. 이제 물어야 할 때이다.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배우자와 함께 있을 때는 우리의 꿈과 목표가 우리였다. 그런데 이제 나만 남았다. 그럼 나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한다. 이제 할 일이 없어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정말 그럴까? 정말 할 일이 없을까? 아니다. 오히려 이제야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을 할 수 있게 된 것일지도 모른다. 배우자를 배려하느라 가족을 위해서, 생계를 위해서 미뤄둔 일들이 있지 않았나. 한 분은 남편을 떠나보낸 후 칠십 세에 대학에 입학했다. 또 다른 분은 손자들을 위해 동화책을 쓰기 시작했다. 거창할 필요는 없다. 작은 목표라도 좋다. 매일 일기 쓰기, 주 삼 회 산책하기, 한 달에 책 한 권 읽기. 이런 작은 목표들이 쌓여서 의미가 된다. 새로운 취미를 가져보는 것도 좋다. 그림, 음악, 원예, 요리. 배우자와 함께 있을 때는 시간이 없어서 못했던 일들을 해보라. 여행도 해보라. 혼자 여행이 어색할 수 있지만 혼자만의 페이스로 둘러보는 세상은 또 다른 매력이 있다. 한 분은 혼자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다고 한다. 남편과 함께 가려고 계획했던 곳이었어요. 처음에는 혼자 가기가 서글펐는데 막상 가보니 남편과 함께 있는 것 같았어요. 당신도 이 풍경을 좋아했을 거야 하면서 혼자 중얼거리며 다녔어요. 가장 중요한 건 감사하는 마음을 회복하는 것이다. 잃은 것에만 집중하지 말고 여전히 가지고 있는 것들을 세어보라. 건강, 자녀, 친구, 추억, 경험. 이미 충분히 많은 걸 가지고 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족한 줄 아는 사람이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더 가지려고 하지 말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라. 한 분이 그러셨다. 남편과 함께한 오십 년이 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 오십 년은 내 인생의 소중한 절반이었어요. 나머지 절반은 이제부터예요.
그리고 그 절반도 충분히 의미 있게 살 수 있어요. 새로운 역할을 찾는 것도 중요하다. 아내, 남편이라는 역할은 끝났지만 어머니, 아버지, 할머니, 할아버지, 친구, 이웃이라는 역할은 여전히 남아있다. 그리고 새로운 역할도 만들어갈 수 있다. 삶의 의미는 거창한 곳에 있지 않다. 매일의 작은 기쁨에 있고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것에 있고 오늘을 충실히 사는 것에 있다. 오늘 하루를 잘 사는 것이 평생을 잘 사는 것이다. 내일을 걱정하거나 어제를 후회하지 말고 오늘 이 순간에 집중하라. 죽은 이가 원하는 건 당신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당신이 잘 사는 것이다. 당신이 행복한 것이다. 그것이 죽은 이에 대한 가장 아름다운 예의이다. 배우자를 먼저 떠나보낸다는 것. 그것은 인생의 반을 잃는 일이었다. 아니, 때로는 전부를 잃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했다. 하지만 여기 살아남은 당신이 있다. 슬픔 속에서도 혼란 속에서도 여전히 숨쉬고 있는 당신이 있다. 그것만으로도 이미 대단한 일이다. 떠나는 이에게는 아름다운 전송을, 남는 이에게는 아름다운 새 출발을. 죽음은 이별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이기도 하다. 애도하고 건강을 지키고 홀로서기를 배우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고 삶의 의미를 다시 찾는 것. 이 다섯 가지는 단순한 과제가 아니라 남은 인생을 온전히 살아내기 위한 필수 여정이었다. 쉽지 않았을 것이다. 때로는 뒤로 물러서고 싶을 때도 있었을 것이다. 그래도 괜찮다. 인생에는 후퇴도 있고 휴식도 있다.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하루하루가 선물처럼 느껴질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이 남기고 간 소중한 시간이라고 생각하며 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죽음은 이별이지만 동시에 새로운 시작이기도 하다. 배우자 없는 삶이 의미 없는 삶은 아니다. 다른 삶일 뿐이다. 그리고 그 다른 삶도 충분히 아름다울 수 있다. 모든 존재는 혼자 태어나고 혼자 죽는다. 우리는 본래 혼자인 존재이다. 하지만 그 혼자임 속에서도 사랑하고 사랑받고 의미를 찾고 행복을 누릴 수 있다.
그리고 언젠가 당신도 깨닫게 될 것이다. 진정한 사랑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사랑한 사람의 마음은 당신 안에 여전히 살아있고 그 사랑이 당신을 지켜주고 있다는 것을. 오늘도 해가 뜨고 꽃이 피고 아이들이 웃는다. 세상은 여전히 아름답다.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당신 곁에 있다. 남은 인생, 떠난 이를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해서 충실히 살아가라. 그것이 사랑했던 사람에게 바치는 가장 아름다운 헌사가 될 것이다. 아름다운 마무리를 위하여 당신의 인생도 아름답게 마무리될 것이다. 사랑으로 시작해서 사랑으로 끝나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이 될 것이다. 슬픔의 끝에서 만나는 것은 절망이 아니라 희망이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다. 그리고 당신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새로운 장이 시작되고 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